그리고 잠 좀 깨라고 그냥 딴 얘기 하는 건데, 귀뚜라미 있지, 귀뚜라미. 귀뚜라미 존나 극혐 아니야? 극혐 아니야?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벌레야. 진짜 나는 벌레를 존나 싫어해. 근데 뭐, 내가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는, 그러니까 어렸을 때, 군대 가기 전은 어렸을 때지 뭐 지금 내가 33이니까 군대 가기 전에 존나 어렸을 때지. 근데 뭐냐면 난 어렸을 때 약간 결벽증 비슷한 게 좀 있었어. 그러니까 결벽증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 좀 비슷한 상태였어. 그래가지고 내가 밖에서 밥을 잘 못 먹었었어. 어렸을 때. 그 뭔가 다 더럽게 느껴져가지고 밖에서 밥을 잘 못 먹고, 항상 물건을 지금 많이 고쳤는데 모든 물건을 이렇게 잡지를 못했어. 그러니까 그냥 만지기 싫어가지고 맨날 병신처럼 이러고 다녔거든. 그러니까 아 진짜 그랬었어. 내가 이게 좀 심했어. 군대 가기 전에. 그리고 왜 맨날 니네 친구들 중에서도 쉬는 시간만 되면 뭐 하나씩 달려가가지고 막 손 닦는 친구들 있지. 약간 내가 그런 과였거든. 그래가지고 약간 사회 부적응자? 약간 뭐 그런 계통이었는데 군대 가서 다 나았어. 왜냐면 워낙 더러운 곳이라서 <laughs> 적응을 안 할 수가 없어. 내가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 내가 또 통신병이었어, 군대 있을 때. 근데 남학생들은 웃으면서 들을 일이 아니야. 니들의 미래야, 니들의 미래. 특히 공대 가면 무조건 니들도 나처럼 끌려가게 돼 있어. 뭐냐면 산이 이렇게 있어. 내가 통신병이었거든. 근데 뭐냐면 밑에서 이제 막 훈련을 할 거 아니야, 이제 부대에서, 그지? 다들 여기서 훈련을 하고 나 같은 통신병들은 산 꼭대기에 가가지고 이제 안테나를 설치를 해야 돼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야. 통신 이렇게 이어주는 거거든. 근데 뭐냐면 우리는 그래서 일단 훈련이 딱 시작이 되면 일단 제일 먼저 하는 게 산 여기 밑으로 가가지고 요거 통신 장비 메고 산 꼭대기 가서 안테나 설치하고 그때부터 할 게 없어. 그러니까 안테나 설치해놓고 통신망 다 오픈된 거 확인하고 나면 이제 주변 어딘가에 숨어 있어야 돼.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야. 둘 중에 하나야. 텐트를 치고 숨어 있든가 아니면 주변에 가끔 운이 좋으면 이렇게 벙커 같은 게 이렇게 있어. 벙커. 그러니까 동굴 같은 거 있거든. 근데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쉴 수 있을 때가 대박이야. 운이 진짜 좋은 거야. 근데 딱 안테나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주변을 또 돌아봤는데 벙커가 있는 거야. 아, 오늘 대박이다. 그래가지고 선임 한 명이랑 후임 한 명, 세 명이서 같이 갔거든. 그래서 이제 벙커에 가서 뭐 음식이랑 먹을 거랑 뭐 다 갖다 놓고 거기서 이제 또 이제 며칠 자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막 음식을 먹으면서 잤어. 이걸 계속 확인하면서 잤다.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났어. 일어났는데 존나 그 쎄한 느낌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뭐가 막 푸스럭푸스럭 푸스럭푸스럭 막 이런 소리가 나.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내 후임이 있었고 왼쪽에 선임이 있었거든. 근데 어디선가 부스럭거려. 근데 얘들은 분명히 그럴 애들은 아니야. 그래서 눈을 이렇게 살짝 떠 이렇게 봤다? 봤는데 뭐가 있는지 알아? 씨발 염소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<laughs> 그게 <laughs> 내가 군생활 하던 데가 그 대한민국이 요렇게 있다고 치면 내가 여기서 군생활 했단 말이야. 철원. DMZ에서 내가 군생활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르신들이 가끔 산에다가 막 염소를 풀어놓고 길러. 근데 문제는 그 염소가 우리가 먹던 과자 냄새를 맡고 들어와가지고 과자 껍데기를 막 존나 핥고 있는 거야, 옆에서. 근데 내가 실수하면 이제 이 염소가 나를 들이받을 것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움직이지도 못하고 가만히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어. 이러고 있는데 몸이 너무 간지러워. 몸 안이 막 너무 간지러운 거야. 그래서 아, 씨발 왜 이렇게 간지럽지? 약간 느낌이 누가 안에서 막 이렇게 막 이러고 있는 느낌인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 그래서 아, 일단 좀 대충 직감은 했어. 좆됐다. 약간 이거 직감은 했는데 <laughs> 그러고 나서 이제 군복을 딱 풀렀는데 여기서 곱등이가 확 튀어나오는 거야. 진짜 혀 깨물고 죽을라 그랬어. 진짜 몸이 굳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고 나 진짜 죽고 싶었거든 그때. 근데 그때 내가 어디 저 염소를 내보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씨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. 염소 있지? 몸에는 곱등이 붙어있지. 그러니까 뭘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옆에 후임 이렇게 발로 막 차가지고 야야 일어나 깨웠어. 근데 얘가 왜 그러십니까? 왜 일어나. 저 빨리 저 염소 염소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얘도 놀라가지고 얘도 얼어 있는 거야. 근데 이 새끼도 몸이 간지러우니까 이걸 이랬는데 곱등이가 또 튀어나오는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아, 진짜 그때 생각하면 진짜 살아있는 게 용해. 근데 진짜 혀 깨물고 죽을라 그랬어. 너무 충격을 내가 심하게 받아가지고. 아무튼 이거 귀뚜라미 막 이런 단어 모아더니 열이 받아. 아무튼 남학생들은 웃을 일이 아니야. 니들도 다 이렇게 돼.